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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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오늘은 11월 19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에요. 1시 40분이 됐어요. 지금 아직 앞에 트럭이 안 빠져가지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유리창 다 닦고 몬스터 좀 샀어요. 몬스터가 에너지 드링크요. 두 개 사면 하나 공짜더라고요. 그래서 샀습니다. 앞 트럭이 안 빠지네요. 후진을 해야겠어요. 안 빠지면 뭐 할 수 없죠. 그래서 뒤에 차가 없어서 후진을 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헤드라이트 켜고 414마일 남았어요. 바람은 쌀쌀하네요. 414마일. GPS는 6시간 걸린다는데 70마일로 달렸을 경우고요. 저는 63마일로 가기 때문에 7시간 걸릴 겁니다. 14마일이면 거의 700km 되는 거네요. 오늘 이삿짐이 많지 않기 때문에 금방 끝날 겁니다. 그래도 한 4-5시간은 걸리겠죠, 일하는 시간이. 그럼 운전할 시간이 별로 안 남겠네요. 휴스턴으로 또 내려가야 되거든요. 내일 휴스턴에 가서 이삿짐 내릴 거라서. 여기는 빅스버그입니다. 빅스버그 20번 웨스트로 들어가야죠. 헷갈리지 말고. 자, 또 천천히 새벽 운전을 즐기겠습니다. 저에게는 음악이 있잖아요. 재밌게 조용히 음악 들으면서 달려보겠습니다.
Ready to sail into the wind, heading west to find my reason, longing for something Greater than this, and I'm ripe with anticipation. Yeah, I have a good feeling, staring at the starry ceiling, a dream in my heart. Yeah, this is just the start. My suitcase is packed and I'm wheeling. I'm on the move, out into the great wide open. Look out, world, here I come. Hoist up my sails and ride the wind. Climb to the top of a mountain, fly round the world over oceans, scrape out a living just for this feeling, alive and well, and I'm breathing. I'm on the move, out into the great wide open. Look out, world, here I come. Hoist up my sails and ride the wind.
네, 이제 루이지애나도 끝났습니다. 텍사스로 들어왔어요. Welcome sign이 보이네요. Welcome to Texas. 지금 한 3시간 반 정도 달려왔고요. 잠깐 볼일 좀 보고 다시 계속 달리겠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한국의 친구하고는 통화는 아니, 아, 친구하고 통화는 했죠. 한국의 친한 친구들이 두 명이 있어요. 저하고 어린 시절 같이 보냈던 친구들인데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네요. 에휴, 친구가 이제 제가 아무튼 그 친구 어머님이 싸주시는 그 도시락 반찬 중에 계란말이 최고로 맛있었거든요. 에휴, 그런 친구인데 아버님이 돌아가셨네요. 투병 생활을 꽤 오래 하셨거든요. 예. 제가 이렇게 멀리 살다 보니 서로 우리 아버님 돌아가실 때도 친구가 못 왔고 저도 못 가네요. 그냥 전화 통화만 했습니다.
조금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눈물이 나죠. 안 날 수가 없죠. 홍민아, 예, 홍민이에요. 제 친구가 홍민인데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예. 저도 살짝 마음이 아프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인생이 흘러가네요. 자, 저는 잠깐 여기 휴게소에 들어갔다가 다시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마음이 아픈데 어쩔 수 없죠 뭐. 홍민아 힘내. 네, 날이 밝았어요. 뒤에 해가 뜨고 있어요. 시뻘겋게 동쪽 하늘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11월 19일 일요일 해가 뜨고 있습니다. 그 2층짜리 몇 개 없는데 2층짜리 집에 걸렸어요. 요거예요. 크죠, 집? 남의 집 driveway를 막게 생겼네요. 할 수 없어요. 네, 거의 일이 조금 많이 많이 끝났어요. 지금 여기 이 문에서 많이 파냈어요. 한 줄, 두 줄 남았어요. One tier, two tier 이렇게 남은 거예요. 요 옆집에서 트럭을 차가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래서 트레일러를 띄워놓고 일을 하고 있어요. 네. 후다닥 끝내고 Love's에 가서 밥을 먹어야겠어요. 빨리 끝내겠습니다. 네, 끝났어요. 12시 35분이에요. 그러니까 600, 700, 800, 900, 1000, 1100, 1200, 1300. 그러면 700 cubic, 700 cubic을 내린 거예요. 손님이 쿨 해가지고요. 이것저것 많이 안 따져서 아주 쉽게 일이 끝났어요. 이제 가까운 truck stop으로 가겠습니다. 네, 일이 끝났어요. We done job for today.
Eat it. 호세.
Jose. Jose too.
또 호세. <laughs> 다 같이 일했어요. Thank you guys.
Thank you.
Thank you guys. All right. See you tomorrow, Jose.
안녕.
All right. Bye bye. Jose like my channel. <laughs> Thank you, Jose. Bye. Bye, Jose. All right. See you. 네, 이제 호세하고 다 집에 갔어요. 저도 지금 차를 트럭을 한쪽으로 빼고 옷 좀 갈아입고 가는 거예요. 여기서 70마일만 가면 Love's가 있어요. 남쪽으로 거기까지 갈 겁니다. 호세 와이프까지 데리고 왔어요. 오늘 호세 와이프가 생일이래요. 그렇다고 같이 와서, 원래 이제 두 명만 오면 되는 건데 호세 와이프까지 와가지고 같이 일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일이 더 빨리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100불 더 줬어요. 밥 사 먹으라고. 잘했죠? 네. 자, 우리 와이프가 싫어하는데 말이죠. 우리 와이프가 사실 싫어해요. 이렇게 돈 많이 주면. 아, 이말 했다가 또 싫어하려나? 에이, 와이프 눈치를 이렇게 보게 되네요. 자꾸요. 자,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오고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이 끝났으니까 괜찮아요. 첫 번째 배달 마쳤고요. 내일 휴스턴까지 가서 이제 창고에 내리면 되고, 오늘 여기 70마일 떨어진 곳에 가서 하루를 마감한 다음에 내일 새벽에 200마일밖에 안 되니까요. 새벽에 또 일찍 운전해서 가면 돼요. 200마일이면은 뭐 300km 정도 되는 거네요. 300km. 300km 정도는 그냥 뭐 금방 갑니다. 예. 멀리 포트워스 도시가 보여요. 지금 왼쪽에 이제 차들이 조금 빨리 가는 데가 express lane이에요. 돈 내고 가야 되는 도로고, 제가 있는 쪽은 지금 무료 도로인데 가끔씩 막히고 있어요. 이쪽은 돈을 안 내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저쪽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시간도 많고 이 톨비가 많이 비싸거든요. 지난달인가 지지난달에 톨비만 500불 냈더라고요.
고속도로 통행료만 500불 냈어요. 와. 근데 여태까지 최고로 많이 낸 건지 제가 잘 안 살펴봐서 잘 모르는데 요번에는 좀 많이 낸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500불 넘게 냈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고속도로를 안 가려고요. 보이시죠? 막히는 거. 돈 안 내는 사람들은 이렇게 막히는 도로로 다녀야 돼요. 저쪽은 돈 많은 사람들만 다니는 도로예요. 자, Love's에 왔어요. 여기 좀 Love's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여기는 힐즈보로입니다. 힐즈보로. 여기 뷔페, 아, 뷔페 갈까? 여기 뷔페 그럭저럭 괜찮던데. 중국식 뷔페거든요. 뷔페 가서 먹을까? 아, 뷔페 가면 많이 먹게 돼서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 치킨하고 서브웨이 야채 사다가 먹겠습니다. 발길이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 그냥 뭐 가서 먹어보자고요. 골든 버페. 골든 버페예요. 아무래도 저 느낌이 이상한데 저. 네, 트럭을 옮겨댔어요. 여기 건물 앞쪽에 이쪽에 자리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기. 그래가지고 이쪽에다 옮기고 엘차로 가는 거예요. 엘차로. 오래전에 저 엘차로 식당에서 한번 밥 먹은 적 있어요. 맥주도 마시고. 가서 맥주 한잔 마시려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오, 오래전에 왔었는데 분위기가 기다려야 돼, 앉으려면. Just me? Huh? Okay.
What do you want to say? Whatever you want to say.
Window side?
Yeah, we can do that.
Right there? Yeah. Thank you. Muchas gracias.
<laughs> That will be right with you.
Hi. Do you have a beer? What kind of beer?
We have it.
Draft? It's draft, right?
Yeah, we have.
There is no beer menu here.
Well, I got We have it.
Thank you very much.
Takis, we have it a Ultra.
Modelo.
You want a Modelo?
I try Modelo. A special. Yeah.
Yeah, I think that one is Okay.
That's draft. Yeah.
Yeah, that's what I was. Okay, I'm ready.
Thank you.
Do you wanna choose by themselves, or we sometimes we put a salt and lemon, or you just want?
Yeah. Yeah, salt please. Oh, thank you.
What's that?
Oh, my camera.
That's a camera?
Hey, you okay with?
Yeah.
I'm gonna put you on my YouTube channel. Is that right?
You got a YouTube channel?
Yeah. 저 친구 재밌는 친구예요. Mix된 거 여러 가지 잔뜩 들어있는 거 요거 시켜 먹겠습니다. 요거 하면은 또띠아인가? 또띠아도 같이 주니까 요거만 먹으면 돼요. 맥주나 두 잔 마시고 요거 먹고 가서 푹 자겠습니다. 오, 예. 오. 새우가 맛있겠어요. 뜨겁나? 이거 찍어 먹어도 되나? 엄청 뜨거워요 이게. 뭐야, 뭐 이렇게 많어? 고기가 여러 가지 고기네. 섭게 싸죠 제가. 아보카도. 손 깨끗이 닦았어요. Good. Very good, yeah.
I know that is a really good.
Yeah. Thank you. 오, 너무 뜨거워. 유튜브 보면서 맥주 마시고 파히타 먹고 유튜브 보고. 아, 오, 잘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오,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안 먹으려고 생각했는데 또 배 터지게 먹었어요. 에이. 와, 맥주 맛있어요. 이제 들어가서 손 닦고 양치질하고 들어가서 자겠습니다. 엄청 배불러네요.
이제 트럭에 가서 푹 쉬고, 친구가 또 제 옆에 대네요. 옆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대야 되는데 제 옆에 누가 대주면은 제가 고맙죠. 사실 약간 불안하거든요, 이거. 맥이네요, 맥. 오, 멕시코하고 텍사스 왔다 갔다 하는 트럭이네요. 자, 이제 저는 트럭에 들어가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하고, 지금이 4시 23분이에요. 4시 23분. 시간이 널널하나요? 아직도 뭐 12시간 정도 있다가 출발할 수 있겠어요. 잘 먹었어요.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사실 오늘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새벽에 그 소식 듣고 좀 마음이 아팠는데 멀리 있어서 어떻게 뭐 가볼 수도 없고. 홍민아, 제 친구가 홍민이에요. 홍민아, 뭐 그렇게 되는 거지 뭐. 힘내. 아무튼 홍민아 화이팅! 제 친구한테 한 얘기입니다. 이제 들어갈게요. 제가 아주 진짜 좋아하던 친구예요. 뭐 지금도 우리 홍민이는 저를 좋아할 거예요. 와이프보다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저를. <laughs> 자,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내일 뵙겠습니다.